네, 보통은 메인 몸판부터 살펴보는데 이 옷은 부속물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각각 1cm의 시접을 두고 재단한 거를 모두 이렇게 부속물을 합체를 해야 되죠. 자, 우선 주머니감에는 손바닥감이라고 해서 조금 더 큰 거, 손바닥감, 요렇게 연결이 될 건데 손등감보다 손바닥감이 조금 더 큽니다. 손바닥감을 안감과 원래 원단을 일부 합쳐서 연결을 해 주십니다. 우리가 패딩 원단으로 하지만 솜을 다 떼고 혹겹으로 만들어 놓습니다. 솜을 왜 떼냐면요, 겉감에 솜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두께가 3온스 이상, 4온스에서 7온스 사이 정도가 될 겁니다. 그럼 제법 두껍단 말이에요. 본판에도 원래는 여기 손등감의 일부에도 본판을 써주는데 여기도 솜이 있게 되면 전체적으로 주머니를 만들었을 때 주머니 쪽이 너무 불룩합니다. 그래서 손등감의 일부와 손바닥의 감 일부 자기 원단을 써주는 부위에 솜을 다 제거하고 혹겹으로 해놓습니다. 그래서 손등감, 손바닥감을 다 연결한 주머니감을 이렇게 준비를 하십니다. 두 개의 길이가 이제 폭의 차이가 나는 거죠. 몰짝이 되지 않게끔 딱 미리 만들어서 세트를 이루어 놓으십시오. 그래야 나중에 하시기가, 찾아서 쓰시기가 좋으십니다. 표시를 해 주셔도 좋겠죠. 이게 손등감이다. 손등, 손바닥, 등, 바닥 이렇게 표시를 해 주시면 더 편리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입술감 보겠습니다. 입술감은 원래대로라면 겉감을 갖고 만들 때 겉감에도 솜이 모두 있었을 겁니다. 1cm 시접을 사방으로 두고 여기도 1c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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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cm씩 두고 재단을 하시는데 안에 솜을 반보다 작게 잘라내십니다. 결국 한쪽만 하겠다라는 거죠. 얘 둘이를 이렇게 접어서 양쪽 끝을 재봉을 할 거기 때문에 접었을 때 반만 솜이 가도록 반보다 조금 작게 하셔야 여기 넘어가는 손이 이쁘게 됩니다. 솜을 반을 잘라낸다. 반보다 조금 더 잘라낸다. 접어서 이제 반대로 접어야죠. 안이 보이도록 한 상태에서 양쪽 끝을 재봉을 하고 뒤집어 주십니다. 그럼 한쪽이 열려 있겠죠. 긴 쪽이 긴 부분을 막아 주시면 얌전하게 이렇게 그 입술감이 만들어집니다. 요거를 만약 솜을 그대로 다 하시면 울기도 하고 이렇게 꼬이기도 하고 이 부분이 너무 두꺼워집니다. 예, 그래서 반으로, 키포인트는 솜을 반으로 잘라준다. 뒷목에 안단이 있었습니다. 뒷목의 안단은 시접을 펼쳐놓은 상태에서 연결을 해도 되겠지만 1cm 시접으로 홈질을 한 후에 살살 당겨서 둥글게 시접을 접어 다려 놓습니다. 요 다림질을 할 때 가위밥은 V컷으로 해주시고 시접이 잘 붙어 있도록 딱풀로 시접을 고정해 주셔서 다려 주십니다. 나중에 이 안감과 요렇게 덮어 놓은 상태에서 누름 상침으로 연결하겠습니다. 안단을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 옆에 끈 고리감, 몸판에 옆선에 끈이 지나가는 그 고정하는 고리감을 만드는데 얘도 겉감에 솜을 제거하시고 심지를 바르시거나 아니면 그냥 겉감 그대로 네 번 접어서 가운데로 시접을 넣어서 이렇게 한 번만 박아 주십시오. 우리가 보통 끈 하듯이 뒤집어서 안에서 재봉을 해서 전체를 뒤집어 주셔도 됩니다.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 뒤집기가 여의치 않으시면 이렇게 네 번 접어서 한쪽만 재봉을 하는 걸로 해 주십시오. 중요한 거는 솜을 다 제거를 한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끈감, 끈이 상당히 깁니다. 그래서 재단을 하실 때 혹시 전체의 길이가 안 나오신다면 중간을 이렇게 바이어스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바이어스 연결. 우리 마름딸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그 끈 하는 방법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. 긴 끈을 할 때는, 긴 끈을 할 때 이쪽의 원단과 이쪽의 원단을 연결을 해야 할 때 중심을 이으면 시접이 생겨서 두꺼워지기 때문에 보기가 싫다라는 거죠. 그럴 때는 이렇게 바이어스를 연결하시듯이 요런 재봉을 해주시면 끈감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장이 되고 시접이 서로 겹쳐지지 않기 때문에 그 시접의 겹친 부분에 의해서 뭉툭한 것이 없다. 그 가르쳐 주셨죠. 그걸 배워서 길이가 부족하시면 바이어스법으로 대각선으로 연결을 하시고, 자, 이것도 겉감에 솜을 한쪽만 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반대쪽은 잘라낸다라는 거죠. 주머니 입술감을 했던 거와 같은 조건입니다. 전체 폭에서 솜을 반을 잘라낸다. 자, 그 다음 이제 안쪽으로 뒤집어서 코너를 재봉을 해주시고 전체를 뒤집어 주십니다. 뒤집으면 요렇게 되겠죠. 자, 요렇게 됐는데 제가 이전에 만들어 보니까 얘를 예쁘게 하겠다고 가에 상침을 하니까 비틀어집니다. 길고 이 솜하고 겉감하고의 그 재봉 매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잡아당겨도 꼬이더라고요. 그래서 상침을 별도로 하지 마십시오. 요대로 쓰시면 됩니다. 그대로, 예, 다림질을 해서 쓰시면 요 상태로도 끈이 충분히 예쁩니다. 자, 키포인트는 여기도 솜을 반을 잘라낸다. 자, 그 다음 요 사이에 뒤집으실 때 원단이 이제 이 겉감의 원단이 얇죠, 패딩은. 그래서 요 안으로 쏙 뒤집기가 조금 번거로우실 겁니다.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하실 때 얇은 원단이기 때문에 정전기도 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주의해서 뒤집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러면은 이제 기본 부속물은 다 된 거죠. 이렇게 뒤집어서 기본 부속물은 이렇게 준비를 미리 본판을 하시기 전에 해 놓겠습니다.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싹 정리해서 다려 주시고, 가운데 부분에 이 부분은 제가 이 창구멍 좀 넓게 잡았습니다. 저는 일부 뒤집어서 다시 할 거지만 여기를 이제 공구르기나 감침질로 감추어 주시면 됩니다.